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발한 전공의들이 의료 현장을 이탈한 지 한 달이 된 가운데 전국 의과 대학 교수들이 오는 이십오일부터 사직서를 제출하기로 하며 집단 사직을 예고했습니다. 의대 교수들은 오늘 십팔 일 구체적 대응을 논의할 예정입니다. 의료계에 따르면 서울의대 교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오후 다섯 시 서울대병원과 분당서울대병원, 보라매병원을 온라인으로 연결해 총회를 열고 사직서 제출 시기를 논의할 예정입니다. 지난 십오일 전국 의대 교수 비대위 회의에는 스무 개 의대가 참여해 그중 열여섯 개가 사직서 제출을 결의했으며 나머지 네 개는 내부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동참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. 비대위는 현재 정부에 이천 명 증원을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전공의에 이어 교수들이 병원을 떠날 경우 의료대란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. 일각에서는 의대 교수들이 집단행동에 더 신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